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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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님들 골드 얼마 있어요?
저지 23만 골이요.
골드요? 저 24만 골이요.
어, 저희 무공해보실?
좋아요.
죽으면은 뱉을까요?
골드 가지고 있는 거요?
첫 사망 5만 9 1만?
첫 사망 5만? 첫 사망 5만?
예.
그냥 5만 박는 거요?
맨 처음 죽은 사람은 5만 바로 박아요. 아, 뭔가 이상한데?
뭐가요?
왜요?
순망님이 저번 주보다 뭔가 보호막 들어오는 게 비는데?
뒤져 빨리.
띠용?
뭐지? 뭐 나 넬라 빼야 되겠다. 그럼 죽지 않을까? <laughs> 도발 넣어놓.
<laughs>
아니.
도발이란다.
응, 스페로 빠졌죠? 안 돼.
안 살려줘야지.
잠깐만, 안 돼.
우악 죽었다.
헐.
막아주다가 죽었다.
아니,
<laughs> 전 호다닥 도망갔는데.
아니.
광시도 안 들어왔어.
<laughs>
아니 저 잡혀 있었어요. 다들 아무 말도 안 하네요. 왜?
<laughs> 에이, 집중해야죠. 레이드 하는데. 엔드 컨텐츠인데.
5번만 죽으면 되는데.
<laughs> 무서워. 아 잠깐만 여기 어떡하지?
어떻게 죽으면 만골이지.
바로 재시작 박아버렸지.
<laughs>
<laughs>
어우.
저는 겜들님 믿어요.
우와!
컷! 자, 재시작 누를까요?
오마이. 부 하나 더 던졌어요 바로.
응.
저 파워폭 없어요. 썼는데?
이거.
좋았어. 죽어버려. 가비.
아!
나이스!
<laughs>
일단 돈 벌었다.
<laughs>
아, 일관에서 괜히 접대해주려고 하다가 죽었네. 아. 어우, 야, 죽을 뻔.
잠깐만요. 저 여기 망골 더 벌어올게요.
아니, 아니.
아니 미친. <laughs>
아무도 믿지 못해. 아씨!
다 죽었다.
아유.
<laughs> 다 죽었다.
<laughs>
<laughs> 우리 너무 늦게 갔다. 다 죽었다.
일단 난 손해는 아니다.
예, 난, 예.
<laughs>
아 진짜 개웃기네. 오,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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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아이씨. 아!
으인기.
아씨.
아.
아!
좋아, 오늘 레이드가 끝나면 30만 골을 들고 가겠어.
아, 난 너무 손해야. 다 죽어버렸으면 좋겠다.
<laughs>
<laughs> 아, 씹을 때 뭐야 이거? 아!
컷!
컷.
<laughs> 딱 세 번만 더 죽자, 순망이.
<laughs>
<laughs>
재밌어.
원래 회복약 먹는데 정가를 먹고 있어.
전 지금 혹시 몰라서 빗장가 먹고 있는데.
<laughs>
빗정과의 시정 들었어요. <laughs>
<laughs> 아 저기 맞.
뭐야 뭐야 4스택.
전 안 먹어도 돼요.
아이 딜을 해야 될 거 아니야.
어차피 세요. <laughs>
<laughs> 어차피 세요가 나오는 게 맞냐고!
그래도 기믹은 해줘야 됨. 이거 잡히면은 카운터를 쳐야 됨.
확인.
아우, 아 그럼요.
LN이 카운터 들었음 그러고 보니. <laughs>
에이, 저
<laughs>
빠빠빠. 찍혔다. 이거 얘기 안 했으면 안 쳤겠지? <laughs>
<laughs>
<laughs> 그 아무도 아니라고 말 못하는 게 존나 웃겨.
아니 워로드 짱.
<laughs> 죽어라 겜순망.
<laughs> 아니 그 앞에서 한 명씩 한 명씩 다 저러고 있네.
<laughs> 아니 미쳤나? <laughs>
<laughs>
어? 어?
어!
뭐야 어디 갔어요?
어? 뭐야 나 왜 죽은 거지 나?
달다 달아.
이거 할 수 있어요?
좀 있어요.
아니 다 같이 개웃다가 <laughs> 지금 갑분싸 된 거 개웃기네.
아니 근데 왜 죽은 거야 저거? 아 어이가 없네.
그 뭐지 막 이거 맞는 거에 가신 거 같은데?
나갈라라 죽어라.
와 씨 개 어? 지랄 오 나이스.
안 돼.
<laughs> 지
아, 아깝다. <laughs>
아 빨리 해요!
아이 최선을 다해 딜하는 중임.
393.
빨리 딜하라고!
예.
아 뭘 응해요! 아이 물어가면 아이 빨리 딜해요!
아이 그 타봉 최선을 다해서 딜하는 중이야.
<laughs> 아.
아 진짜!
아 진짜.
제가 만골 빼면은 어떻게 됨?
아 망고씨 뺄게요 그러면은.
예, 다 10,000골씩 빼세요.
예.
제 목소리 그럼 제가 30,000골 벌게요.
<laughs>
어.
아, 난 손해봤어. 아, 이게 자꾸 죽으면 만골인데 나도 모르게 supporting 하려고 기어들어가. <laughs>
<laughs> 제가 들어왔을 때 24만 골이었거든요. 자, 정산을 시작해 볼게요.
네, 저도요.
나
자 이제
와, 26만 7천 골이 됐어요.
5만골이었는데. 나 5만골이었는데 2만골 손해봤.
<laughs>
어디 보자.
괜찮아.
어? 나도 손해 봤는데?
저도 손해봄.
잠깐만.
전 이득이에요.
괜찮아. 다음 주도 있어.
<laughs>
수고하셨어요.
수고하셨습니다.
아이, 고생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